와. <laughs> 아우, 미- 아 무서워. <laughs> 야, 이거는 영상으로 찍어도 소름인데.
어,
이것만 보임. 깜짝이야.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아우, 정신없어.
현재 진행형으로 멀미가.
기다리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야무치에 합류해라.
죽었어!
어?
죽었어!
야무치에 합류해라.
합류해라.
야무치가 돼버려라.
야, 바퀴벌레 기어다니는 것 같아.
<laughs>
A few moments later.
어, 야, 우리 손전등 샀어. 우리 손전등 샀어. 어, 왔다. 얘들아, 어딨니? 어, 으씨, 깜짝아.
지뢰 두 개나 있어, 여기. 조심해. 저기 세 개구나. 저기도 있고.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
많이 챙겨.
<laughs> Yeah, boy.
Oh, baby, a triple!
야, 이 씨발 미친.
<laughs>
알아서 하겠지.
아이, 여기 지금 혼자 공포 게임 하고 있어.
어,
어.
그거 못 집는 건데. <laughs> 과연 우리가 죽은 걸 알까?
아, 무서워, 무서워.
A few minutes later.
얘 뭐해?
몰라?
<laughs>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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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 야, 몬스터보다 얘가 더 무섭다.
쟤 왜 저렇게 다녀?
어, 큰일 났다.
그래, 큰일 났어. 사람이 다 죽었거든.
어딨어?
길을 잃었다. 어, 쟤 뒤를 안 봐, 왜?
어디로 가야 돼?
어, 잠깐 옆으로 가면,
어.
여기다.
어? 어?
어?
어? 어? 어? 돌아올 수 없는, 어?
엉?
어?
엉, 왜 이렇게 웃기냐, 씨.
민혁이 혼자 개그야.
어, 봤다, 봤다.
민혁아 죽지?
어? 저건 뭐지?
봤다, 봤다.
<laughs>
어? 어, 뭔지 몰라. 뭔지 모르지만 일단 나가.
일단, <laughs> 일단 나가.
어? 맞나?
뭐야, 뭐, 안, 안 챙기고 가?
어? 네, 설마. 아, 잠깐만. 설마 다 죽은 거야?
이제 알았어?
설마?
이제 알았어?
왜 이렇게 웃기냐.
네, 설마? 진짜로?
아니, 너무 무서워.
야무치가 죽었어.
<laughs> 아니, 너무 무서워.
아, 아니, 왜 시체 안 챙겨와?
아, 이거 뭐 이상 이상기 없으면 그냥 가자.